전기기능사, 필기, 혼자 공부하시느라 많이 힘드시죠? 반갑습니다. 오늘 딱 이 내용 하나로요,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삼상 전력 계산 문제 완전히 여러분 걸로 만들어 드릴게요. 이제 이 문제는 보자마자 아는 문제다 하고 자신 있게 풀 수 있을 겁니다. 네, 바로 이 문제입니다. 전압, 전류, 역률, 뭐 숫자가 여러 개 나오니까 되게 복잡해 보이죠? 근데 사실 이건요, 출제위원이 "자, 이 점수 그냥 가져가세요" 하고 주는 문제나 다름없어요. 오늘 저랑 같이 그 점수 아주 확실하게 챙겨가는 법을 알아봅시다.
좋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완벽하게 정복할 거냐면요. 학습 목표부터 확인하고 문제 분석, 공식 암기, 그리고 단계별 풀이를 거쳐서 마지막에 핵심 요약까지 이 5단계로 깔끔하게 끝내보겠습니다.
첫 번째 순서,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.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이 문제의 답, 뭐 2번을 맞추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목표는요, 이런 삼상전력 계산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나와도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문제 해결 시스템을 우리 머릿속에 딱 장착하는 겁니다. 애매한 혼란을 완벽한 확신으로 바꿔보자고요.
자, 두 번째 섹션입니다. 모든 문제풀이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뭔지 아세요? 바로 문제 속에 숨어있는 단서들을 정확히 찾아내는 거예요. 마치 탐정처럼 말이죠. 문제에서 우리한테 어떤 값들을 줬는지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단서 나왔습니다. 문제에서 전압 220V라고 아주 친절하게 알려줬네요. 계산에 필요한 첫 번째 재료, V는 220. 일단 머릿속에 딱 저장해 두고요.
다음은 전류 10A. 두 번째 재료 I는 10. 이것도 바로 찾았죠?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 재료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.
그리고 마지막 핵심 재료, 바로 역률 0.8입니다. 이 역률, 즉 코사인 세타라는 건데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. 그냥 전기를 얼마나 알뜰하고 효율적으로 쓰는지 보여주는 숫자다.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하셔도 충분합니다.
자, 이렇게 전압, 전류, 역률 세 가지 핵심 재료를 모두 찾았네요.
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왔습니다. 자, 우리가 찾아낸 이 세 가지 재료를 넣을 황금 레시피를 공개할 시간입니다. 이 문제의 정답으로 가는 마스터키죠. 바로 이겁니다. 삼상 유효전력 P는 루트 3 곱하기 전압 V 곱하기 전류 I 곱하기 역률 코사인 세타. 여기서 아니, 루트 3은 갑자기 왜 나와요? 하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그냥 3상이니까 루트 3이 붙는다. 이렇게 세트로 그냥 통째로 외워주세요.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별표 5개, 아니 100만 개짜리 공식이에요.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다른 건 까먹어도 이 공식은 무조건 외워야 합니다.
자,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우리가 찾아낸 재료들이랑 이 황금 레시피, 즉 공식을 가지고 어떻게 정답이라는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는지 단계별로 차근차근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.
복잡하게 갈 거 없어요. 딱 네 단계만 기억하세요. 첫째, 값 집어넣고. 둘째, 계산기 두드리고. 셋째, 단위 바꿔주고. 넷째, 정답 고르면 끝. 아주 간단하죠? 첫 번째 단계는 대입입니다. 그냥 우리가 외운 공식 P는 루트 3 곱하기 V, I, 코사인 세타. 여기에 아까 찾은 숫자들 있죠? 220, 10, 0.8을 그대로 쏙쏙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자, 이걸 계산기로 두드리면 3088이라는 숫자가 딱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잠깐! 여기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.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 3088의 단위는 뭐다? 네, 바로 와트, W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. 이게 바로 시험에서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함정이에요. 3048 나왔다고 신나서 보기를 딱 봤는데 비슷한 숫자가 없네 하고 당황하게 되죠. 왜냐? 보기는 전부 킬로와트, 킬로와트로 되어 있거든요. 항상 마지막엔 단위를 확인하는 습관, 이게 실수를 줄이는 진짜 비결입니다.
와트를 킬로와트로 바꾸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. 우리가 1km가 1000m인 것처럼 1킬로와트는 1000와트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1000으로 나눠주면 끝! 3048 나누기 1000은? 네, 3.048킬로와트가 되는 거죠.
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. 우리가 계산한 값 3.048kW랑 가장 가까운 답이 몇 번이죠? 그쵸? 약 3.0kW인 2번! 이렇게 깔끔하게 정답을 찾아내는 겁니다. 어때요? 해볼 만하죠?
좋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 시험장에서 10초 만에 바로 떠올릴 수 있도록 머릿속에 제대로 도장을 찍어봅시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
합격을 위한 네 가지 습관. 이것만 몸에 익히세요. 첫째, 공식 마스터. P는 루트 3, VI 코사인 세타. 둘째, 변수 확인. 문제에서 재료 찾기. 셋째, 정확한 계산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넷째, 단위 확인. 이 네 단계 루틴만 있으면 이 유형의 문제는 절대 틀릴 수가 없습니다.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 외운 이 중요한 공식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. 그냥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 자신만의 암기법을 만들면 훨씬 기억에 오래 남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삼식이 VIP 코스라든지 좀 유치해도 괜찮아요. 나만 기억하면 되니까요. 여러분만의 기발한 암기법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 작은 노력이 시험장에서 여러분을 합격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